예, 출장 가셔가지고
네, 말씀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 금융협동조합
협의회장 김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계산업진흥의 박준영입니다. 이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한국금융센터 신축 공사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계획을 보고를 드리면은 동사업명은 첨단 금융산업 육성 기반 조성 사업입니다. 사업 목표는 수도권 지역의 금융 시험 생산, 기술 개발, 인력 양성, 수출 및 통합 정보 지원을 위한 종합 인프라 조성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십칠 년 유월까지 삼십육 개월이며 사업비는 국비 이백칠십억 원, 도비 오십억 원, 시비 이백오십팔억 원, 민간 삼십오억 원 등 총 육백십삼억 원이 투입될 계획입니다. 수행기관은 저희 한국기계산업진흥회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지원기관은 산업부와 경기도 부천시입니다. 건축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건축 기간은 금년 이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약 십 개월이 소요될 계획입니다. 대지 면적 만 천칠백오십구 스퀘어미터 위에 면면적 구천삼십육 스퀘어미터 규모로 건축될 예정이며 사무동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이고 시험 생산과 알앤디 지원을 위한 공장동은 지상 일 층 규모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시험 생산 지원을 위한 tryout동입니다.
이 금융센터 중심으로 해가지고 금융산업이 뭐 경기도 수도권까지 다.
종업원 수는 한 삼천백 명 정도가 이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조화가 되고 정말
여기 어, 그 경인 고속도로, 그다음에 외곽순환도로, 그다음에 김포공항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교통이 참 좋습니다.
네. 예.
우리 단지의 특징은 전봇대가 없어요. 거리에 다 지중화로 다 전력이 공급되기 때문에 예, 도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화이팅!
일호 정밀로 할까요?
일월 오일입니다. 오일입니다.
네, 그런 거는 하나의 판매되고 있는. 그럼 여기 저기 뭐야 하루만 트럭이 올라오고
네,
나가면.
이거는 이제 그 효성하고 엘지 씨엔에스하고 그 현금 유출기에 들어가는 그 센서 쪽에 들어가는
아, 이게 잘, 제 이름 뭐예요?
아크릴 천분의 일까지 측정을.
이게 삼 차원 측정기.
예.
아, 측정하는
예, 천분의 일까지 측정을 하는 거예요.
저런 거는 영이나 되니까 있는 거죠. 웬-
예, 다, 다른데 이제 뭐 조금 작은 오른쪽인데 에이티엠 외장품이고 이쪽인데 외장품이 한 이십 톤 됩니다. 그 무게가. 무게가. 예. 어, 지금 이제 예, 그 이제 초음파 고데기라고.
이건 여, 여성용인가 보죠?
예, 선생님.
이게 뭐?
예, 빛을 쏴서 제모를 하는 그런 기계입니다.
어, 아니 근데 그럼 이거를 이 금형뿐이 아니라 이
예, 완제품까지 개발을 해서.
완제품까지 다 개발을 하셨어요?
예.
아, 이거는 다른 기술 아니에요? 완전히 별.
그렇죠. 완전 다른 기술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걸
예. 제가 이제 금형을 하다 보니까 <laughs> 제모도 할 수 있고 여기에서 이제 카트리지만 교환을 하면 이게 미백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뜨겁다. 네. 애니콜하고 비슷하다.
저쪽에 보시면 저번에 이제 그 부회장님 가서
아, 아, 중소기업 인증서 받으셨죠?
인증, 인증서 지난번에 인증.
이제 예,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신력 뭐 이런 거. 네. 저거보다 훨씬 더.
거울처럼 보여요. 이거는 미백 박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뭐
아, 이건 다 해야 돼, 이거.
아니 이제 이 제품 나오는 부분이고
네. 이게 뭐 여기 여기가 지금 미는 데네.
예, 근데 이거는 그 제품으로 보면 안쪽입니다. 안쪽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밀지 않아도 되고 저쪽은 이제 바깥쪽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보이는 면이라 깨끗하게 밀어야 돼요.
보이는 면이구나. 보이는
캐릭터였습니다.
정수야. 이제 이렇게 예, 들어가고 있네요.
이게 진짜 정밀하게 딱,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
예, 예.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랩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